우리가 관절의 통증을 느끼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게 이제 관절이 약하거나 혹은 관절을 너무 많이 사용을 하거나 혹은 관절에 어떤 류마티스 같은 그런 질환이 있을 때 통증을 느끼게 되는데, 우리가 통증을 느낀다는 말은 그 부위에 염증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병원에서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거나 여러 물리치료를 하는 이유가 많은 부분이 그 염증을 없애려고 하는 그런 치료 작용입니다. 그래서 염증을 없애게 되면 통증이 사라지게 되죠. 그런데 몸에도 그 염증을 스테로이드 같은 염증을 없애는 물질이 나오는데 그것이 감각신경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 감각신경이 원활하게 작용을 하면은 그 물질이 많이 나오고, 감각신경이 원활하게 작용을 못하면은 그 물질이 적게 나와서 통증을 다른 사람보다 쉽게 빨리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 이 감각신경은 뭐에 영향을 받느냐? 어떤 스트레스의 영향을 받습니다. 스트레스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흔히 우리가 이제 나이가 많으면 70, 80대 연세 드신 분들은 젊은 사람보다 통증을 많이 느끼고 여러 군데도 아프고 또 잘 낫지도 않습니다. 그것이 예전에는 기계가 낡아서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그 어떤 스트레스로 인해서 표현하자면 화병이나 그런 스트레스가 누적이 돼서 나이 들어서 점점점 이제 그 감각신경 작용을 이제 못하게 됩니다. 어떤 이제 그 연세 드신 분들, 나이가 한 90세 되신 분들도 건강에 잘 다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상대적으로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이 아주 좋은 거죠. 똑같이 연골도 다 닳았고 똑같이 골다공증도 많은데 그분들은 별로 통증을 많이 느끼질 않아요. 그런 이유는 그분들이 스트레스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그 저항성이 많다, 좋은 성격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예, 아마 요새 흔히 많이 그러죠. 기분 좋게 살아라, 하하호 웃어라, 그런 치료들이 많이 유행하는 것도 기분이 좋으면 스트레스가 풀리게 되고, 스트레스가 풀리게 되면 감각신경이 원활하게 작용을 해서 이제 그 통증을 잘 못 느끼게 되는, 잘 못 느끼게 되는 그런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이 스트레스에 이제 민감한 감각신경은 이제 어떻게, 그러면 감각신경을 어떻게 작용을 해야 되는데, 침이라든지 어떤 자극이라든지 이제 그런 것을 통해서 이제 이것을 감각신경을 자극을 해서 감각신경에서 그 물질이, 염증 없애는 물질이 잘 나와야 되는데, 이 감각신경을 자극할 때 아주 좀 특이한 그 특징이 있습니다. 감각신경 자극에는 모든 자극은 우리가 강하게만 하면 이제 그 물질이 충분히 자극을 받아서 나오는데, 이 감각신경만큼은 아주 약한 자극을 줘야 됩니다. 강한 자극을 주면 안 됩니다. 그럼 어느 정도 약한 자극을 줘야 되냐?
근육이 움직이지 않을 정도 약한 자극입니다. 우리가 막 세게 자극을 해서 근육이 움직이면은 운동신경이 작용하는 것이 감각신경이 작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운동신경을 자극하지 않고 근육을 움직이지 않고 자극 방법을 감각신경까지 깊숙이 집어넣게 하는 그런 기술이 필요한데, 요새 이제 그 감각신경에 대한 이 자극 방법이 활성화되지 못하는 이유가 그 방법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몸에서는 아프게 되면은 이제 그 빛이 나오게 된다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이오 포톤이라는 빛이 나오는데 그것이 정확히 말하면 활성산소가 있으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활성산소 몸에서 있는 건데 그런 물질들이 있게 되면 염증이 생기게 됩니다. 그게 하나 소독물질 몸 안에 있으니까 얼마나 독하겠습니다. 그래서 염증을 유발하는데 그러한 활성산소가 있게 되면 빛이 나오게 되고, 이 제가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이 치료법은 그 몸에서 나오는 빛을 거꾸로 역이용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 활성산소가 있을지, 즉 통증이 있을지 나오는 빛을 바이오포톤을 은을 이용해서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그 부위에다가. 그러면은 그 통증 부위에서 나오는 빛과 반사되는 빛이 서로 공명 현상을 이루어서 잘 맞았기 때문에 큰 자극이 없어도 깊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몸에서 나오는 빛은 우리가 볼 수 있는 빛의 1000분의 1 수준입니다. 그래서 아주 약해요. 거의 뭐 우리가 느낄 수가 없는 문제죠. 그래서 그 빛을 이용하는데 그 약한 빛이 몸속 깊숙이 들어가서 감각신경을 잘 자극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은 이제 그 뭐 우리가 흔히 그 수술을 할 때 혹은 그 자기 뼈를 이식한다든지 피부를 이식한다든지 혹은 줄기세포를 자기 걸 쓴다든지, 즉 자기 걸 써야 효과가 제일 높다는 것과 같은 이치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우리가 흔히 이제 뭐 쓸 때 우리 뭐 어떤 사람이 원적외선이 아주 좋아, 좋은 레이저 빛이야, 뭐 좋은 전기치료기야 많이 했는데 아무리 좋아도 본인 것보다는 좋지가 않습니다. 이것은 본인 것을 본인 스스로 이제 사용하는 그런 치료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우리가 염증이 나오는 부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러면은 내가 여기 아픈데 이걸 눌러보면 됩니다. 만약 여기 아픈데 이렇게 눌러보니까, 눌러보는 요령이 이제 그렇습니다. 여기가 아픈데 대충 이렇게 누르지 말고요. 아프다는 부위와 이 부위를 직각을 해서 어떻게 꼭 눌러보면서 살짝 비벼보면 됩니다. 근데 이게 딱 그래서 여기가 아픈데 보니까 딱 염증이 관절 부위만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염증은 퍼집니다. 아무리 사용을 해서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해 왔어도. 그래서 주위를 같이 누릅니다. 주위 누를 때도 여기도 아픈 누를 곳과 손가락을 직각으로 해서 살살 비벼보고 살살 비벼보고 살살 비벼보고 살살 비벼보고 살살 비벼보고서 아프면 거기서 빛이 나오는 것이고, 거기다가 이 은을 이용한 이런 밴드를 붙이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붙이고 이런 식으로 붙이고, 이런 식으로 붙이고, 이런 식으로 붙입니다. 퍼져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눌러서 이제 찾아내야 되고, 잘 모르겠으면 가장 아픈 걸 중심으로 조금 넓게 붙여야 됩니다. 그래서 아주 좀 유념을 해주시면 되고요. 근데 만약에 내가 여기가 아픈데 여기가 굉장히 아파요. 그런데 아픈데 막 눌러봤더니 도저히 못 찾겠다. 그러면 이 치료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염증이었기 때문에 아프지가 않은 거죠. 우리가 흔히 목 디스크가 생겼다. 그래도 여기가 아플 수가 있어요. 그런데 목 디스크는 목에서 나온 신경이 눌려서 온 거라 통증은 느껴지지만 여기에 염증이 생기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목 디스크는 아프긴 한데 누르면 안 아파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이 치료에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이 치료는 반드시 눌러 손가락이건 손목이건 발목이건 허리건 무릎이건 어디든지 눌러서 아프면은 이 치료에 이렇게 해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눌러서 아픈 곳에다 붙이는데 눌러서 약간 넓은 부위에다 이제 붙이게 됩니다. 이 치료는 대개는 이제 좀 효과가 좀 빨라요. 그 빛을 이용하기 때문에 빛의 반응이 좀 빠르지 않습니까? 10명 중에 한 5, 6명 정도는 되게 제대로만 붙였으면 통증이 이제 빨리 사라지고, 또 이제 사람들이 사라지게 되면은 이제 난 다 났어 하고 이제 떼서 떼버리면 좀 있으면 바로 더 아픕니다. 언제까지 붙여야 되냐? 근데 이제 통증이 다 없어졌는데 눌러보니까 아프더라. 그 아픔이 없어질 때까지 계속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갈아 붙여야 됩니다. 갈아 붙이면 나중에 눌러도 안 아프면, 물론 그 전에 본인이 느끼는 통증이 없어지면 없어지지만 그렇게까지 붙이면 이제 완전히 이제 그 염증이 사라졌기 때문에 붙이지 않아도 이제 완전히 치료가 되는 거죠. 이 치료는 이제 흔히 그렇죠. 무슨 해가 없느냐 해서 약이 안 나오냐 그런 말들 많이 하는데 아주 안전한 치료입니다. 본인 스스로 나오는 빛이에요. 그리고 이 빛이 나오다가 이 상처 부위가 다 아픈 부위가 다 없어지고 염증이 사라지면 빛이 안 나와요. 정상으로만 되는 치료입니다. 이걸 치료한다고 해서 골다공증에 이 치료가 되거나 퇴행성 관절염이 연골이 재생되거나 그런 것은 아닙니다. 연골이 재생되거나 재생되거나 그 어떤 그 퇴행성 질환이 치료되는 것은 아니지만 염증은 없어집니다. 내가 불편한 것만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90세 된 노인도 치료하면은 통증은 사라지지만 염증이나 연골이 재생하지 않게 됩니다. 또 이제 이 치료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쉽게 할 수 있고 누구한테나 치료할 수 있습니다. 안전하기 때문에 피부에 상처가 났으면 누구나 할 수 있고, 이 치료는 류마티즘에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류마티즘도 류마티즘 자체를 치료하지 못하지만 류마티즘으로 인한 염증에는 이 치료가 좋습니다. 류마티즘이나 통풍 그런 꼭 많이 사용하지 않아서 오는 그런 염증에도 이 치료가 통용이 되는데, 이 치료는 이제 이렇게 이런 침스밴드를 붙이는 방법도 있고, 이렇게 제가 보호대 같은 걸 만들었습니다. 이 안에 물질을 넣어가지고 만들었는데, 만약 팔꿈치가 아프다 그러면은 이것을 이렇게 끼워버리면 됩니다. 끼워서 착용을 하면은 굳이 찾을 필요도 없이 이제 이것을 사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식의 치료 방법입니다.